이더리움의 창시자 비탈릭 부테린이요. 암호화폐 업계를 향해서 진짜 뭐랄까 작심한 것 같은 경고를 던졌습니다. 이게 그냥 기술적인 조언 이런 수준이 아니고요. 거의 뭐 우리 지금 완전히 길을 잘못 들었다고 외치는 어, 철학적인 선언문 같더라고요.
네, 맞아요. 단기적인 투기 광풍에 완전히 휩쓸려서 암호화폐가 원래 가려고 했던 그 길에서 너무 멀어졌다. 이런 위기감이 느껴지는 발언이었죠. 이건 뭐 특정 프로젝트를 비판한 게 아니라 생태계 전체의 방향성에 대한 근본적인 질문을 던진 거예요.
그가 코포르슬롭이라는, 사실 저도 처음 들어보는 단어를 썼는데 이 단어 하나에 모든 비판이 담겨 있는 것 같았어요. 이번 시간에는 비탈릭 부테린이 왜 이렇게까지 강한 어조로 이야기했는지, 그가 말하는 코포르슬롭의 정체는 무엇이고 또 그가 꿈꾸는 진짜 암호화폐의 미래는 어떤 모습인지 한번 깊이 파고들어 보려고 합니다. 이게 단순한 비판을 넘어서 암호화폐라는 세상의 정체성을 다시 생각하게 만드는 음, 중요한 전환점이 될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들어요.
정확해요. 오늘 이야기는 결국 암호화폐는 무엇이 되어야 하는가? 이 질문으로 돌아올 겁니다. 비탈릭이 제시한 디지털 주권, 그리고 진정한 자산 형성, 이 두 가지 핵심 가치가 어떻게 지금의 문제에 대한 해답이 될 수 있는지, 그리고 이게 우리 같은 사용자들한테는 어떤 의미인지 함께 풀어가 보면 좋겠습니다.
좋습니다. 그럼 바로 핵심으로 들어가 보죠. 비탈릭이 직접 만든 신조어, 코포르슬롭. 단어만 딱 들으면 corporate, 그러니까 기업이랑 slop, 이게 뭐 돼지죽이나 질 낮은 음식물 찌꺼기 같은 거잖아요. 합성어 같은데 어감이 정말 안 좋네요. 정확히 뭘 의미하는 건가요?
네, 그 뭐랄까 단어의 어감 그대로입니다. 비탈릭이 정의하는 코르포슬롭은 기업의 이익 극대화, 이 단 하나의 목표를 위해서요. 사용자의 주권이나 개인정보, 나아가서는 정신적인 자유까지 희생시키는 모든 종류의 디지털 서비스나 플랫폼을 말해요. 여기서 핵심은 사용자가 고객이 아니라는 거예요. 기업의 이익을 위한 자원이나 상품으로 전락한다는 점이죠.
아, 듣고 보니까 바로 떠오르는 게 있네요. 밤에 잠들기 전에 잠깐만 본다는 게 한 시간 넘게 소셜미디어 피드를 그냥 내리고 있는 제 모습이요.
아, 그렇죠.
분명 제 의지로 시작했는데 어느 순간부터는 알고리즘에 그냥 끌려다니고 있더라고요. 이것도 일종의 코르포슬롭이라고 볼 수 있겠네요.
바로 그거예요. 가장 대표적인 사례가 바로 소셜미디어의 도파민 알고리즘이죠. 사용자의 참여도를 높이기 위해, 그러니까 플랫폼에 더 오래 머물게 하려고 우리 뇌의 보상 회로를 끊임없이 자극하는 콘텐츠를 계속해서 밀어넣잖아요.
맞아요.
그 과정에서 우리의 관심사, 활동 패턴, 심지어 감정 상태까지 전부 데이터로 수집해서 광고주한테 팔아넘기고요. 우리는 즐거움을 얻는 것 같지만 사실 우리의 시간과 데이터를 팔아서 기업 배를 불려주고 있는 셈이죠. 삶의 질을 높여주기보다는 그냥 시간을 뺏는 겁니다.
아, 정말 익숙한 이야기라 더 소름이 돋네요. 그런데 이게 암호화폐 생태계와는 어떻게 연결되는 거죠?
암호화폐는 원래 그런 거대 기업의 통제에서 벗어나자는 탈중앙화를 외치면서 시작된 거 아니었나요?
바로 그 지점입니다. 그게 비탈릭이 가장 분노하고 또 우려하는 부분이에요. 탈중앙화라는 이상적인 깃발을 내걸고 시작했는데 현실을 보니까 이름만 바뀐 또 다른 형태의 코르푸슬롭을 만들고 있더라는 거죠. 사용자의 주권을 되찾아 주기는커녕 오히려 훨씬 더 위험하고 직접적인 방식으로 사용자의 자산을 착취하는 도구들이 넘쳐나고 있다는 겁니다.
훨씬 더 위험한 방식이요? 소셜미디어보다 더한 게 있나요?
돈이 직접적으로 걸려 있으니까요. 그가 구체적인 예시로 든 게 바로 오십 배, 백 배짜리 초고위험 레버리지 상품이에요.
오십 배요?
네, 오십 배 레버리지라는 건 내가 가진 돈의 오십 배를 빌려서 투자한다는 건데 가격이 이 퍼센트만 반대 방향으로 움직여도 전 재산이 청산되는 구조거든요.
와.
이건 자산 형성이 아니라 그냥 홀짝 맞추기 도박이죠.
듣기만 해도 아찔한데요. 사실 제 주변에도 레버리지 투자로 정말 크게 잃은 친구가 있어서 남일 같지가 않아요. 이게 단순히 개인의 탐욕 문제다 이렇게만 볼 수는 없겠네요. 시스템 자체가 그런 도박을 하도록 유도하고 있는 거군요.
맞습니다. 소수의 대박 신화 뒤에는 수많은 사람들의 파산이 따르는 제로섬 게임인데 플랫폼은 거래 수수료와 청산 수수료로 안정적인 수익을 챙겨가요. 결국 위험은 전부 사용자가 떠안고 이익은 플랫폼이 가져가는 완벽한 코포슬롭의 빙융 버전인 셈이죠. 비탈릭은 이런 현상을 보면서 암호화폐가 사람들의 재산을 늘려주는 도구가 아니라 사람들을 도박 중독자로 만드는 디지털 카지노가 되어가고 있다고 개탄하는 겁니다.
암호화폐는 도박이 아니다. 이 한 문장이 정말 무겁게 들리네요. 그렇다면 비판만 하는 게 아니라 이렇게 가야 한다는 방향도 제시했을 텐데요. 그런 고위험 상품은 나쁘다고 말하는 건 쉽지만 어, 현실적으로 그런 상품들이 거래소에 막대한 수익을 안겨주고 또 많은 사용자들이 그런 대박의 기회를 원하는 것도 사실이잖아요. 단순히 하지 말자고 해서 해결될 문제일까요? 그가 현실적인 대안을 제시했나요?
아주 중요한 질문입니다. 그래서 비탈릭도 단순히 비판에 그치지 않고 명확한 대안들을 세 가지 방향에서 제시하고 있어요. 첫 번째가 바로 방금 이야기한 금융도구의 근본적인 변화예요. 위험천만한 레버리지 대신 사용자가 예측 가능한 환경에서 꾸준히 자산을 불려나갈 수 있는 훨씬 덜 위험한 금융상품을 만들자는 거죠.
예를 들면 어떤 게 있을까요? 좀 막연하게 들리는데 구체적인 모습이 그려지면 좋겠어요.
음, 예를 들어서 변동성이 큰 밈코인에 레버리지를 거는 게 아니고요. 실제 부동산이나 채권 같은 안정적인 실물 자산과 연동된 토큰에 투자해서 꾸준한 이자 수익을 얻는 디파이 상품을 생각해 볼 수 있죠.
핵심은 한 방이 아니라 장기적인 관점에서 복리의 마법을 통해 꾸준히 부를 축적하는 데 초점을 맞추는 거예요. 책임감 있는 디파이를 만들자 이겁니다.
알겠습니다. 금융상품이 카지노처럼 변질되는 걸 막자는 거군요. 그런데 사실 이런 착취적인 모델은 금융계를 넘어서 우리가 매일 쓰는 앱이나 서비스 전반의 문제잖아요. 비탈릭의 비판도 그쪽으로 확장되던데요.
네, 그게 바로 두 번째 방향인 디지털 주권의 회복이에요. 이게 어쩌면 가장 근본적인 해결책일 수 있습니다. 그는 개인정보 보호를 최우선 가치로 두는 앱, 더 나아가서는 사용자가 자신의 데이터를 기업의 중앙 서버가 아니라 자기 자신의 기기, 즉 로컬에 직접 저장하고 완벽하게 통제하는 시스템을 만들어야 한다고 주장해요.
데이터를 제 스마트폰에만 저장한다고요? 그럼 폰을 잃어버리거나 고장나면 데이터가 다 날아가는 거 아닌가요? 솔직히 클라우드에 자동으로 백업되는 게 훨씬 편하게 느껴지는데요.
많은 사람들이 그렇게 생각할 수 있죠. 당연합니다. 하지만 지금의 클라우드 방식은 편리함의 대가로 내 모든 데이터의 소유권과 통제권을 기업에게 넘겨주는 계약과 같아요. 기업은 그 데이터를 분석해서 광고에 활용하고 정부가 요구하면 넘겨줄 수도 있고 해킹으로 유출될 위험도 항상 존재하죠.
음, 비탈릭이 말하는 로컬 퍼스트 방식은 암호 기술을 통해서 해결책을 찾아요. 예를 들어 나만 아는 비밀 복구 구문, 그 시드 구문만 있으면 폰을 잃어버려도 언제든 내 데이터를 안전하게 복구할 수 있는 거죠. 데이터는 내 기기에 있지만 그 데이터에 접근할 열쇠는 암호화된 상태로 분산 저장되거나 내가 안전하게 보관하는 식이에요.
아하, 그러니까 편리함은 유지하면서도 데이터의 통제권은 내가 계속 갖는 거군요. 이게 그가 말하는 진정한 의미의 디지털 주권이겠네요. 듣다 보니까 이건 오픈 웹을 넘어서 sovereign web, 그러니까 주권적인 웹으로 가자는 이야기처럼 들려요. 누구나 참여할 수 있지만 결국 거대 플랫폼이 지배하는 지금의 웹을 넘어서 개인이 자신의 데이터와 자산을 온전히 소유하고 통제하는 그런 웹이요.
아, 매우 정확한 지적입니다. 사실 그 sovereign web이라는 개념은 비트코인 maximalist들이 초창기부터 강조해왔던 철학과 깊이 맞닿아 있어요. 그들은 비트코인이야말로 누구의 허락도 필요 없이 자신의 부를 온전히 저장하고 전송할 수 있는 진정한 sovereign money라고 주장해왔거든요. 비탈릭은 그 철학을 화폐라는 영역을 넘어서 우리가 쓰는 앱, 소셜미디어, 조직의 운영 방식 같은 디지털 세계 전반으로 확장시키려는 시도를 하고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렇군요. 이제 에이아이나 디에이오 같은 최신 기술에 대한 그의 관점도 이해가 되네요. 이 기술들도 자칫 잘못 사용하면 최악의 코포슬롭이 될 수 있다는 경고로 들렸거든요.
맞아요. 그게 세 번째 방향성인데 기술 자체는 죄가 없다는 거예요. 중요한 건 기술을 사용하는 방향이죠.
에이아이의 경우 인간의 일자리를 빼앗고 대체하는 방향이 아니라 인간 개개인의 생산성과 창의성을 강화하는 파트너로 사용되어야 한다고 말해요. 사실 저도 에이아이가 제 일을 뺏어갈까 봐 무서울 때가 있는데 비탈릭은 오히려 에이아이를 개인의 능력을 증폭시켜주는 superpower로 만들자는 거죠.
디에이오에 대한 지적도 정말 날카로웠어요. 탈중앙화 자율조직이란 이름이 무색하게 소수의 거대 자본에 의해 좌우되는 카르텔화를 막아야 한다고요.
많은 사람들이 디에이오라고 하면 모두가 평등하게 한 표씩 행사하는 민주적인 조직을 떠올리지만 현실은 전혀 다르죠. 대부분의 디에이오는 토큰 보유량에 따라 의결권이 정해지기 때문에 결국 돈 많은 볼의 몇몇이 조직의 방향을 마음대로 결정할 수 있는 구조적 한계가 있어요.
결국 이름만 탈중앙화 조직이지 실제로는 코인 많은 형님들 몇 명이 모든 걸 결정하는 거대 주식회사랑 다를 게 없어진다 이 얘기네요.
그렇죠. 비탈릭은 이런 토큰 기반 거버넌스의 맹점을 지적하면서 디에이오가 설립 초기에 독립적인 목적을 잃지 않도록 거버넌스 구조 자체를 새롭게 설계해야 한다고 주장해요. 예를 들어 누가 어떤 투표를 했는지 공개되지 않도록 프라이버시를 보장하는 투표 방식을 도입하면 거대 자본의 압력이나 눈치를 보지 않고 소신껏 투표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들 수 있겠죠. 이런 식으로 기술을 통해 권력의 집중을 막자는 겁니다.
이야기를 종합해보니까 이건 단순히 어떤 코인이 유망하다 이런 차원의 이야기가 절대 아니네요. 암호화폐 생태계 전체가 나아가야 할 방향, 하나의 거대한 철학을 제시하고 있어요. 그가 내건 주권과 자산 형성을 위해 다시 만들자, 이 슬로건이 모든 걸 말해주는 것 같아요. 기존의 시스템을 조금 고치는 게 아니라 아예 판을 새로 짜자는 거잖아요.
네, 기술 설명서가 아니라 철학 선언문에 가깝습니다. 그는 커뮤니티 전체를 향해 short-term hype, 그러니까 단기적인 유행을 그만 좇고 long-term value, 장기적인 가치를 함께 만들자고 호소하는 거죠. 그리고 이런 철학적인 이야기들이 그냥 구호로만 그치는 게 아니에요.
아, 그렇죠. 이더리움의 실제 기술 개발 방향과도 관련이 있을 것 같았어요.
물론입니다. 그의 발언은 이더리움의 기술 로드맵과 아주 긴밀하게 연결되어 있어요. 이더리움이 지금 막대한 자원을 쏟아붓고 있는 확장성 문제 해결, 그러니까 레이어 투 기술이나 개인정보 보호를 위한 영지식 증명 기술, 중앙화된 주체에 의한 검열 저항 기술 같은 것들. 이게 전부 그가 말하는 디지털 주권과 안전한 자산 형성이라는 철학적 목표를 기술적으로 구현하기 위한 구체적인 수단들이거든요.
아,
기술 개발과 철학적 비전이 따로 노는 게 아니라 일관성을 가지고 함께 나아가고 있다는 걸 보여주는 거죠.
마지막으로 궁금한 점이 하나 있어요. 그가 코포르슬롭이 아닌 기업의 예시를 직접 들지는 않았지만 혹시 우리가 참고할 만한 사례가 있을까요? 예를 들어 애플은 어떤가요? 강력한 개인정보 보호 정책을 내세우고 폐쇄적이긴 하지만 자체 생태계 안에서 사용자 경험을 극대화하잖아요.
아, 아주 흥미로운 질문이네요.
애플은 분명 콜포슬롭의 정의에서 일부 벗어나는 측면이 있죠. 사용자의 데이터를 무분별하게 팔아서 돈을 벌지는 않으니까요. 프라이버시를 중요한 가치로 내세우고 장기적인 비전으로 제품을 만드는 것도 긍정적이고요. 하지만 동시에 애플은 사용자를 자사의 플랫폼 안에 가두는 극도로 폐쇄적인 생태계, 즉 벽으로 둘러싸인 정원의 상징이기도 해요.
그렇죠.
앱스토어에서 삼십 퍼센트에 달하는 막대한 수수료를 떼어가고 자신들의 규칙을 따르지 않으면 누구든 퇴출시킬 수 있는 막강한 중앙 권력을 가지고 있죠.
어떻게 보면 애플은 프라이버시를 지켜주는 황금 감옥 같은 느낌이네요. 안전하기는 하지만 결국 애플이 만든 규칙 안에서만 살아야 하는 거니까요. 비탈릭이 원하는 건 그런 감옥이 아니라 우리 모두가 직접 규칙을 만들어 나가는 개방된 광장이겠고요.
정확합니다. 애플은 덜 나쁜 콜포실롭일 수는 있지만 비탈릭이 제시하는 개방적이고 주권적인 이상과는 근본적으로 방향이 달라요. 그래서 그의 비전이 더 중요하게 다가오는 거고요.
오늘 이더리움의 창시자 비탈릭 부테린의 코포슬롭 비판을 통해서 그가 경고하는 암호화폐 위기와 미래 비전을 깊이 있게 들여다봤네요. 기업의 이익을 위해 사용자의 주권을 희생시키는 시스템을 경계하고 단기 투기가 아닌 장기적인 자산 형성과 진정한 디지털 주권을 위한 도구를 만들어야 한다는 그의 외침이 정말 강렬하게 남습니다.
네, 비탈릭은 우리 앞에 놓인 두 갈래 길을 명확하게 보여줬어요. 하나는 지금처럼 점점 더 자극적이고 중독적인 디지털 카지노가 되는 길이고, 다른 하나는 우리 모두를 위한 더 자유롭고 주체적인 디지털 경제의 기반을 닦는 길이죠. 앞으로 개발자들이 무엇을 만들고 또 사용자인 우리가 어떤 가치를 선택하고 지지하느냐에 따라 암호화폐의 미래가 결정될 겁니다.
당신은 어떤 미래를 선택하시겠습니까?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